네, 안녕하세요. 김치명인 강순입니다. 오늘은 주부들이 이 가을이 되면 제일 많이 해야 되는 그 음식이 겨울에 뒀다 먹는 밑반찬 종류를 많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정주부 엄마들은 손톱이고 어디고 지금 뭐 엄청 막 험하게 껌고 막 그럴 거예요. 저도 역시 그럴 거고. 그래서 오늘은 고춧잎 김치하고 고추 젓 김치하고 두 가지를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고춧잎 김치를 먼저 하겠습니다. 근데 고춧잎 제가 절여서 담는 거라고 그랬죠? 절이면 제가 하는 거 잘 보셔갖고 하면 아마 올해 고춧잎 김치는 엄청 맛있다고 하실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꽃이 일단 젖 같은 게 묻어서 김치가 되면 이게 누래가지고 보기 싫어요. 이렇게 다듬을 때 이렇게 깨끗이 이런 거 없이 다듬으셔야 돼. 그럼 이렇게 지금 절이는 거 보여드리는데 요게 지금 500g이에요. 500g. 500g에 소금은 2큰술. 이제 저희 집은 많이 담는데 그걸 다 여기 막 물 떨어지기 위해서 가져올 수가 없어서 이렇게 제가 저울로 달아갖고 했거든요. 이렇게 짜게 절이지 마시고 삼삼하니 절이시면 요게 한 3일 정도, 이게 지금 3일 놔둔 건데 이제 이렇게 절여서 해갖고 여기 물을 조금만 위에다 쳐주세요. 이렇게 해서 1시간 반 정도 놔두시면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부드럽게 절여지면 그때 통이나 어디다 넣어놔서 이렇게 공기 안 통하게 통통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통에다 담아놨다가 3일 기다리시면 돼요. 3일. 예, 왜 그렇게 기다리시라고 하냐면 고춧잎은 이게 쓴 성분이 있어가지고 해놓으면 가족들이 쓰다고 안 먹어요. 그러니까 어쨌거나 좋은 재료니까 좋게 만들어서 맛있게 먹기 하게 하기 식구들 다 같이 맛있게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쓴물을 조금 빼셔야 돼요.
네, 지금 고춧잎을 절여 놓은 게 3일 돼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겨서 제가 찬물로 깨끗이 헹궈가지고 이렇게 짜갖고 왔거든요. 이제 초벌은 소금으로 해서 이렇게 쓴맛을 빼서 헹궈서 이렇게 짰으니까 요 양념을 넣고 이제 맛있게 만들면 김치가 되는 거예요. 제가 요 준비한 거를 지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역시 저희 집에 제일 제가 좋아하는 무말랭이, 쪽파, 고춧잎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이 고춧잎은 절인 거를 3일쯤 뒀다가 요 쓴맛이 빠지면 깨끗이 한 3번 정도, 4번 정도 닦았다가 이렇게 깨끗이 씻은 다음에 꼭 짜갖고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. 그럼 제가 지금 양념을 하겠습니다. 요거 액젓 3큰술 넣고요. 처음에 요거 한 큰술만 넣고 좀 있다가 색깔 봐서 제가 또 넣겠습니다. 이제 마늘도 넣고 고추도 넣고 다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 다시마 육수를 한 2큰술 자박자박, 물이 너무 많이도 안 되니까 자박자박하니 넣으셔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 양념이 이렇게 예쁘게 됐어요. 예. 뭐 김치는 간이 들어가지고 먹을 때 그 용도에 맞춰서 익는 용도, 발효된 그 용도 같은 게 딱 맞아서 내 입에 맛있다 할 때 드시면 되는 거예요. 발효 음식이 엄청 우리 집 나라 사람들은 발효 음식을 많이 드셔야 좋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거의 저는 발효 음식을 잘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. 지금 요 무말랭이부터 이제 넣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 묻히시고, 아마 요거 묻히면 진짜 밥이 꿀맛이에요, 꿀맛. 네, 이렇게 해서 먼저 무말랭이 붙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예, 꼭 짜느라고 뭉쳐있으니까 풀으셔가지고 이렇게.
자, 이제 조물조물 무치겠습니다. 이렇게 초벌에 소금이 살짝 조금 간이 들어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젓 같은 거 많이 넣어갖고 만약에 짜면 못 고치니까 저같이 한 3큰술 정도 넣으시고, 그리고 김치는 너무 그렇게 막 빨갛게 담으면 시원한 맛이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 제가 볼 때 조금만 한 반 큰술만 더 고춧가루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반 큰술만 넣으시고, 멸치젓이 곰삭은 게 들어가서요. 구수하고 막 입맛 땡기는 맛. 이제 지금 김치의 요 색깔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. 빨갛지도 않고 허옇지도 않고, 무말랭이는 무말랭이대로 색깔이 살고, 뭐예요, 고춧잎은 고춧잎대로 또 조금 묻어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노란데 노릇구름한 데 가서 이렇게 묻으니까 더 예뻐요. 이제 거기에 쪽파는 기본이고요. 네, 이제 저는 생김치 김치에다도 깨는 생김치 넣을 때 그때만 제가 통깨를 좀 쓰지, 이 김치에는 별로 저에 담는 김치에는 깨를 안 넣거든요. 근데 요런 거는 넣으셔야 돼요. 요런 거는 깨를 듬뿍 넣어주셔야지, 요거는 뭐 쉽게 그렇게 쨍하는 맛 나는 김치가 아니고 우리 밑반찬용 김치이기 때문에 그렇게 익지도 않아요. 이렇게 큰 숟갈로 한 스푼, 한 스푼 넣으시고, 네, 이렇게 해서 완성이 지금 다 됐습니다.
이렇게 다 만들어졌어요.